안녕하세요. 신점입니다. 백호법사입니다. 신축년의 음력 구월달에 말띠, 양띠, 원숭이띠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전 시간 어, 이어서 어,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 행운의 나이별, 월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띠는 이번 달 자체는 이동 변수와 어, 화합으로 많이 움직일 겁니다. 왜냐하게 되면은 어, 이별수, 관재수, 구설수도 따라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서른두 살 경오생, 경오생 분들은 이번 달에 내가 원하는 이직이나 어, 취직이나 강한 운세입니다. 하지만은 사회운이 굉장히 안 좋으니까 잘 보고 어, 추진하시길 바랍니다. 말띠생 분들은 이월생, 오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이 올 겁니다. 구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찾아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사십사 세 무오생, 무오생 분들은 이직이나 취직이나 너무 강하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변동수가 굉장히 낮는 이번 음력 구월달입니다. 하지만은 생각지 않는 행운은 오월생, 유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이 들어올 겁니다. 일월생, 십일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오십육 세 어, 경오생, 경오생 분들은 이번 달에도 굉장히 강한 운세입니다. 좋은 일이 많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생각지 않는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특히 삼월생, 사월생, 칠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과 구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육십팔 세 갑오생, 갑오생 분들은 이번 달 자체에서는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아니면은 본인이 마음 쓰고 있는 것이 잘 안 풀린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번 달에는 강하게 움직일 겁니다. 특히 이월생, 삼월생, 칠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오월생, 구월생 분들은 행운을 갖고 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팔십 세 임오생. 임오생 분들은 병환이 오래되신 분들은 캐차와 아니면은 반대로 힘드는 시기도 옵니다. 이번 달 자체는 상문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문이 끼게 되면은 귀신병이 따라옵니다. 그러다 보게 되면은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힘이 들 겁니다. 하지만은 뜻하지 않는 행운은 일월생, 구월생 분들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양띠, 양띠로 이해합서는 이번 달 구월달의 분들은 양띠는 실물, 투기, 투자 제로입니다. 조심들 하시고 특히 투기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번 달에는 조금 자제를 하는 게 좋을 겁니다. 만약에 투기 투자를 하신 분들은 구월 달에 이십 일 정도 넘어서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양띠분들 서른한 살 신미생, 신미생 분들은 이번에는 구월 달에는 움직이면은 손해본다 라는 소리를 할 겁니다. 대체적으로 편안한 자리가 내 자리다 생각하시고 머무는 게 좋을 겁니다. 뜻하지 않은 행운, 오월생, 유월생, 십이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은 행운을 갖고 올 겁니다. 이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사십삼 세 기미생, 기미생 분들은 움직이는 자체에서 자제를 해라. 관재, 구설, 사고수가 따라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그 반면에 여인이나 친구나 친척이 화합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연인 없다고 하게 되면은 생기는 달이기도 하겠죠. 지금까지 어, 마음에 엉어리 졌는 어, 친구나 지인이나 친척에 대해서는 화합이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행운의 달은 일월생, 구월생, 십일월생이 행운의 달이기도 합니다. 칠월생 분들은 대박이 치는 달이기도 합니다. 오십오 세 정미생, 정미생 분들은 강한 운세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면은 다 이번 달에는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너무 강하다 보니까 너무 앞장서서 나가게 되면은 관재, 구설, 십이수가 따르겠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일월생, 삼월생, 구월생 분들은 좋은 달이고 행운이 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칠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치는 달이기도 합니다. 육십칠 세 을미생, 을미생 분들은 이번 달에는 투기 투자 말 그대로 조심해야 되지만은 이번 달 자체 을미생 분들은 투기 투자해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번 달에는 자체에서 투기 투자하지 말라고 했지만은 육십칠 세 을미생 분들은 반면에 좋은 기로 움직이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월생, 삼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이 올 겁니다. 유월생 분들은 내가 생각지 않는 대박이 치는 달이기도 합니다. 칠십구 세 계미생, 계미생 분들은 이번 달에는 먼 길 가는 거와 동법, 동토를 조심해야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아차하게 되면은 귀신이 집안에 진을 치는 달이기도 합니다. 삼월생, 구월생 뜻하지 않는 행운이 올 겁니다. 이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양띠로 봐갖고 대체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가신 분도 있지만은 굉장히 안 좋은 방향으로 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구월 달에는 경청 끝까지 잘 하신 분들 꼭 내가 필요하다는 것은 머릿속에 엮고 양띠분들 다들 좋은 기운 받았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이번 달 자체에서는 인간 자체에서 굉장히 좋다 좋다 하지만은 배신당하고 본인답게 흘러가는 달이기도 합니다. 외로움을 많이 타는 달이기도 합니다. 금전, 투기, 금전의 거래는 조금 삼가하시길 바라는 원숭이띠들 어, 살펴보겠습니다. 서른 살 임신생, 임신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친구나 지인들이나 금전의 투기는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투기와 어, 하게 되게 되면은 그것이 다툼을 이어지기 때문에 이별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삼월생, 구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이 올 것이고 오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을 치는 달이기도 합니다. 사십이 세 경신생, 경신생 분들은 예를 들어서 본인이 수익 창출이 엄청나게 지금까지 부족하다라고 하게 되면 이번 달부터는 굉장히 잘 풀리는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월생, 칠월생, 구월생 분들은 굉장히 뜻하지 않는 행운과 삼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대박이 치는 달이기도 합니다. 오십사 세 무신생. 무신생 분들은 이번 달에 변동 변화수가 굉장히 강한 달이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는 데 있게 되면은 강하게 움직일 수도 무방합니다. 뜻하지 않은 행운, 오월생, 구월생, 십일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삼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이 달이기도 합니다. 육십육 세 병신생. 병신생 분들은 강한 운세가 있다가 하더라도 충이 되는, 어, 이번 달 구월 달이기 때문에 이동 변화수에 아니면은 사고수가 따라오는, 어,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월생, 십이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행운과 구월생, 시월생 분들은 내가 생각지 않는 행운이 따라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칠십팔 세 갑신생. 갑신생 분들은 이번 달 자체에서 운세는 굉장히 강하고 좋습니다. 하지만은 외로움이 많이 따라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별수와 고독수가 따라옵니다. 일월생, 오월생, 유월생, 팔월생 분들은 뜻하지 않는 좋은 일이 생기는 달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띠, 양띠, 원숭이띠로 사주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